오늘 주신 말씀은 세 본문입니다. 창세기, 에베소서, 요한복음 말씀입니다. 차례대로 함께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창세기 50장 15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구절씩 교독해 올리겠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같이 읽겠습니다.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제2성서 봉독은 에베소서 4장 3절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13쪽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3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복음서 봉독입니다. 13장 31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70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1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고 교독해 주시겠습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오늘은 총회가 제정한 평화통일 주일입니다. 해방 78년 또 분단 70년이라는 긴 세월들을 우리가 지금 살아오고 있는데, 그 속에서 그리스도인들로서 평화를 위해 기도하고 또 애쓰는 우리 제자의 모습이 필요한 때라 믿습니다. 오늘 평화통일주일 맞이해서 총회가 정한 새 본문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본능 중에서 가장 자제하기 어려운 본능이 있다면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람이 가장 원하는 본능이 있다고 합니다. 성경에. 그게 바로 뭐냐면 복수의 본능이에요. 그 얘기 어디 나오냐면 솔로몬 꿈 얘기에 나와요. 솔로몬의 꿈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소원이 있으면 나에게 한 가지 말하라고 하시죠. 그럴 때 솔로몬이 다른 어떤 소원을 말하지 않고 지혜로운 마음을 달라, 이렇게 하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놀라시면서 사람들이 가진 가장 근본적인 그 욕망이라는 것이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장수의 욕망이고요. 두 번째는 물질적 부유의 욕망이에요. 세 번째가 바로 원수 갖고 싶은 욕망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이 세 가지가 대부분 원하는 욕망 중에 하나, 욕망들인데, 네가 이것들을 구하지 않고 오직 지혜로운 마음을 구했으니 내가 너에게 이보다 더한 많은 것들을 허락해 주겠노라. 이런 꿈 이야기가 솔로몬 이야기에 나오죠. 자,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말하자면 인간에게는 바로 이 세 가지 근본적인 욕망, 그 중에서 원수 갚고 싶은 욕망이라는 것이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인간의 본능 중 하나입니다. 복수의 심리, 이거는 인간의 마음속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근본적인 악한 심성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이 말씀도 바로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 인간이라고 한다면 누구든지 한 번쯤은 통쾌한 보복을, 그래서 역전의 드라마를 한번 써볼 법한 그러한 상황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야곱의 막내 아들 요셉의 이야기죠. 다른 형제들보다 사랑을 더 많이 받는다는 이유로 형들이 요셉을 시기하고 그를 노예로 팔아 넘겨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요셉을 돌보아 주십니다. 이집트의 왕실에서 이 요셉의 능력을 인정해주고 총리의 자리에까지 오르게 되죠. 그런데 한편에 형들의 처지는 아주 안 좋아졌어요. 동생을 팔아남긴 형들은 오히려 가난해지고 가뭄과 기근이 들어서 유랑민의 신세가 됩니다. 그래서 요셉이 있는 애굽 땅까지 양식을 구하러 오는 그런 처량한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드디어 동생 요셉과 만나는 이야기가 오늘 이 이야기예요. 막강한 권세를 지닌 사람, 그가 바로 우리가 팔아넘겼었던 그 요셉, 동생이라는 사실을 이제 드디어 알게 되는 순간이에요. 형들의 마음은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상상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좌불안석이고요. 정말 어쩔 줄 몰라 했을 거예요. 이제는 우린 죽었다. 자신을 멸시하고 자신을 팔아넘긴 형들을 동생 요셉이 결코 용서할 리가 없다는 것쯤은 다 상상하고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또 요셉이 형들에게 피해 복수극을 벌인다고 해서 누구도 이를 잘못됐다고 비난하기도 또한 어렵습니다. 형들이 벌인 그 악행에 대해서 오히려 응당한 징벌을 내리는 것이야말로 오히려 정의로운 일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읽은 성경 말씀에서 요셉의 반응은 진정으로 의외였고 정말로 상상하지 못한 그러한 이야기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50장 19절에 요셉은 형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그 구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요셉은 형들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용서와 위로의 말을 지금 건네고 있는 것이죠. 참으로 지금 복수해도 너무 좋은 타이밍이에요. 그동안 묵혀놨던 그런 모든 한들을 풀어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 모든 악행을 덮고 오히려 내가 당신들을 먹여 살려주겠다고 그렇게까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요셉의 이러한 의외의 행동은 어디서 나온 것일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것이 요셉의 넓은 아량에서 나온 것인가? 그동안 마음의 심신의 수련을 다 쌓고 정말 품을 넓히고 아량을 넓혀서 그렇게 자기의 인성을 닦아온 그런 결과일까? 아니면 그래도 혈육이니 내가 어떻게 혈육을 어찌할 수 있겠는가라는 뭐 그러한 관대함이겠습니까? 다 아니라는 것이죠. 요셉이 형들을 용서한 그리고 그들을 돌보겠노라고 오히려 손을 내밀었던 그런 행동, 그 원인은, 그 근거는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인 내가 어찌 하나님을 대신하리까라는 그 대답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바꿔서 말하자면 그 누구도 형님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그 권한을 대신할 수 없다라는 그러한 선언인 것이죠. 설령 그 피해자인 나조차도 형들에 대한 복수, 심판, 응징, 그것에 대한 권한은 결코 나에게 주어져 있지 않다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의 역사는 오직 하나님에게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구원의 역사의 주인인 것처럼 행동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요셉은 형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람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역사의 주인인 것처럼 행세해서는 안 된다는 것, 자신을 괴롭혀온 원수들을 앙갚음하는 그런 권리는 하나님에게 속한 것이지 결코 내 손 안에 주어진 권한이 아니라는 것. 악행을 행하는 자들에 대한 심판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절대로 사람이 사람에게 손을 대어서는 안 된다는 것. 그것이 바로 요셉이 고백하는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신앙이었던 것입니다. 그 신앙 위에서 요셉은 형들에게 용서와 화해의 손을 내밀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의 아량에 의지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절대 주권의 신앙, 하나님만이 심판자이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모든 것의 판단의 주인이시라는 절대 하나님 신앙의 중심의 그 신앙이 바로 요셉으로 하여금 누구나 할 수 없는 그런 용서와 화해의 손을 내밀 수 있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 요셉의 고백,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이 고백은 이 이후에 이스라엘의 신앙으로 정착이 됩니다. 전쟁의 하나님에 관한 가장 핵심적이고 중심이 되는 신앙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됩니다. 구약에 보면 전쟁 이야기가 많이 나와 있죠. 이제 이집트를 나와서 가나안까지 들어가는 모든 과정이 전쟁이었어요. 이 전쟁의 모든 과정 속에 누가 계셨어요? 하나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에서 뭐라고 표현됩니까? 하나님은 용사시다. 만군의 여호와라고 그랬어요. 만군, 모든 임금들, 임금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전쟁하는 사람이에요. 모든 전쟁하는 모든 왕들의 가장 큰 왕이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성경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전쟁을 수행하시는 이 하나님에 대한 이 신앙 속에서 바로 이 요셉의 고백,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이 고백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른 모든 전쟁의 신들은 뭡니까? 사적인 이익을 취하고 땅을 빼앗고 노예를 부리기 위해서 전쟁을 벌입니다. 그러나 결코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은 너희 사적인 욕망을 위해서 결코 전쟁을 할 수 없다. 전리품을 취하기 위해서 너희들은 절대로 전쟁을 벌여낼 수가 없다. 이것을 구약 성경은 철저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속한 전쟁에 누구도 개인의 생각과 앙심을 품고 손을 댈 수 없다라는 그 믿음이 바로 이스라엘 신앙 전통 안에서 뿌리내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훼의 여호와의 전쟁, 거룩한 전쟁, 이러한 이야기들이 전쟁 이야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런 전쟁 이야기는 이슬람이 말하는 그런 지하드하고 전혀 다른 것이라는 것입니다. 전쟁은 누구도 대신할 수 없다. 오직 하나님에게 속한 일이다. 이 사실을 선포함으로써 어느 누구도 전쟁에 함부로 손을 댈 수 없도록 하신 것이죠. 누구도 거기서 전리품을 함부로 취득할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는 그 선을 만들어내신 것입니다.
누구도 하나님에게 속한 이 전쟁의 권한을, 복수의 권한을 대신할 수 없다는 이 요셉의 신앙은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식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50장 20절에서 요셉이 바로 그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려 하셨나니. 자, 무슨 말입니까? 전쟁을 할 수 없고 복수는 하나님에게 속한 것이다. 그것을 제한토록 하신 것은 바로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악을 선으로 바꾸셔서 결국에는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케 하시려는 것, 거기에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화해와 평화의 길을 위해서 나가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평화는 좋은 것이니까, 화해는 누구나 바라는 것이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그런 보편적인 도덕률에 우리가 의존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선언하는 용서와 화해는 그 근거, 핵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해하려는 자, 침범하려는 자, 넘어서려는 자들에 대한 우리의 경고라는 것입니다. 악을 선으로 바꾸시어서 생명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실체적인 사실로서 역사 속에 증거하기 위한 행동이 바로 용서와 화해라는 것입니다. 용서는 가진 자가 베푸는 아량이 아니라 하나님 주권에 대한 철저한 인정이죠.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나를 온전히 맡겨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용서의 근거입니다. 보이지 않는 생명 구원의 역사를 나의 용서의 행위를 통하여 오늘 이 땅의 현실로 만들어내는 것, 그것에 바로 용서가 있는 것입니다. 그 용서와 화해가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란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13장 34절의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던 너희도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자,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사랑하는 건 어떻게 사랑하라는 것입니까? 예. 당시에는요, 이 율법 안에 묶여 살았던 사람들은 이 사랑하는 방법도 율법대로 했어요. 바리새인들은 자기들 율법 법칙이 하나 딱 있는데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선을 행하는 것이 의무화되어 있어요. 반드시 한 번은 선을 베풀어야 됩니다. 회당 앞에서 항상 이 거린들이, 거지들이 나와서 구걸하고 동냥하잖아요. 그 왜 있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 있는 겁니까? 바리새인들을 위해 있는 거예요. 그들이 지나가면서 한번 동전을 던지면서 자기는 율법을 오늘 지킨 거예요. 그렇게 사랑은 하나의 틀에 박혀있는, 율법 안에 박혀있는, 들어있는 그러한 정해진 사랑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넘어서서 율법의 배후에 들어있는 그 근본적인 뿌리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율법 너머에 있는 그 궁극적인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원수로 여겼었던 이방인들, 사마리아인들을 진정으로 사랑해 주셨고요. 죄인이라고 정죄받는 그들을 향해서 그들을 친구로 삼아 주셨습니다. 같이 막 먹고 마시기를 꺼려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같이 그들과 함께 동고동락하시며 그들을 사랑의 친구로 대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이 사랑은 세상의 이치와 관습과 통념과 그 어떤 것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새로운 사랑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사랑의 새 계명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한다. 이 말씀의 뜻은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은 사랑해야 되는 사람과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을 구별해 놨어요. 여기까지는 다 사랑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저쪽은 넘어가서는 안 돼. 사마리아 사람들은 결코 우리가 사랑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북쪽 사람들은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닌 거예요. 이념과 사상이 다르기 때문에, 유물론주의자들이기 때문에, 공산주의자이기 때문에, 뭐 때문에 라는 어떠한 제약들로 우리의 사랑의 틀을 제약해놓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요셉이 결행하였던 그 사랑 용서의 실천과도 같은 것입니다. 보복과 복수가 필요한 그 자리에 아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여호와를 경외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철저한 신앙에 의지하여 화해와 용서의 손을 내밀었었던 그 요셉의 신앙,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그 말씀인 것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사랑, 그것을 우리가 하고 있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의 의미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남들이 미워할 수 있고 복수할 수 있는 대상이라고 말할 때에 우리는 그 자리에서 손을 내밀고 그들과 함께 울고 함께 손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요셉과 같은 신앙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믿음을 정말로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내가 내 손으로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정죄하고 있지 않는지. 복수라고 해서 여러분 큰 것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보다 더 작은 것도 있습니다. 누구에게 서운한 마음이 들잖아요. 그 감정이 다 어디로 갑니까? 즉각적으로 드러나지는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꼭 마음속에 묵혀두게 돼요. 그러니까 어디 도망가지 않아요. 없어 사라지지 않습니다. 어딘가에 숨어 있다가 누군가가 그 사람을 정죄할 기회가 찾아오면 슬며시 그 감정이 꺼내져 나오는 거예요. 사실은 나도 좀 그랬어. 그렇게 말하게 되는 거죠. 어쩐지 좀 그렇더라. 그렇죠. 그것이 칼부림을 하는 어떤 복수는 결코 아니겠지만 그것이 우리 마음속에 복수의 화신으로 드러나 나온다라는 거예요. 감정으로 그렇게 표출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모습을 부정하고 비난하고 또 심판하는 것, 그러한 것이 우리에게 죄된 모습으로 늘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때가 되면 정죄하려는 그 유혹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무엇인가를 판단하고 누군가를 심판대 위에 세워서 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해내고 싶은 그런 유혹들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죠. 그 인간적인 유혹을 이길 힘이 어디에 있는가? 사랑하라는 말은 많이 들었지만 그 사랑의 힘이 어디서 나올까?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신앙 속에서 나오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요셉과 같은 신앙인 것입니다. 요셉과 같은 신앙, 그러나 결코 갖기가 만만치 않고 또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러한 우리의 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에베소서 4장 3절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영 성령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예.
성령께서 우리를 평화의 띠로 묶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평화의 띠로 하나가 묶여서 우리가 하나가 된 우리는 이런 정죄와 또 질시와 심판과 분열의 그 모든 악한 세력을 이길 수 있는 그 힘을 우리 공동체 교회를 통해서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이 자리를 통하여서 나 혼자 하기는 힘들어요. 나 혼자 하면 늘 시험에 빠지고 쓰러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 교회를 통하여 용서가 실현되고 화해가 실현될 수 있는 그 힘과 능력을 하나의 평화의 띠로 우리에게 묶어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영이시고 성령이십니다. 여러분, 정전협정 70주년입니다. 이제는 평화협정으로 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시대의 아픔과 큰 짐들을 짊어지고 나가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의 모범입니다. 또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서 그러한 작은 마음의 감정일지라 할지라도 철저하게 경계하면서 그것이 우리 안에서 어떤 분쟁과 화가 되지 않도록 늘 경계하고 그런 악한 생각들과 견결히 싸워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바로 누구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다는 것. 내가 그것을 정죄하고 심판하는 순간 내가 하나님의 고난을 탈취해가는 중대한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늘 간직하면서 용서와 화해와 평화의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혜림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요셉과 같은 믿음 속에 하나님의 생명의 구원의 길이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 세상을 구원하고 사랑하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 용서의 신앙을 일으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이 절대 주인이시며 모든 것의 주인이시라는 이 굳건한 믿음을 통하여 이 시대 전쟁과 분열이 날로 날로 심각해지는 이때에 주님의 평화를 실현해 나가는 거룩한 주님의 백성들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